돈이 많을수록 입은 닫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당신의 부를 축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질투하고 이용하고 무너뜨리려 들죠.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가진 것을 드러내는 자는 스스로 화를 부른다. 그는 권력도 재산도 명성도 누렸지만 마지막엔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진짜 현명한 사람은 감추는 사람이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검소함의 미덕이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냉정한 현실의 지혜입니다. 돈이 있어도 가난한 척하라. 이 말은 거짓으로 살라는 게 아니라 당신의 평화를 지키라는 경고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모든 걸 잃고도 이렇게 적었습니다. 부를 감추면 시기에서 벗어나고 마음을 비우면 천하가 편안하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세상은 당신의 성공을 축하하지 않는다. 그것을 시험한다. 그래서 현자는 숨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오늘 별빛 철학에서는 정약용과 동양의 철학자들이 남긴 드러내지 않음의 지혜, 그 다섯 가지 처세의 비밀을 이야기합니다. 보여주지 마세요. 보여주는 순간 이용당합니다. 감추세요. 감추는 순간 평온해집니다. 일부. 시기와 비교해서 벗어나는 법. 나이 들어서도 가장 견디기 힘든 게 있습니다. 바로 남과 비교하는 마음입니다. 자식 잘된 친구를 보면 괜히 속이 쓰리고 이웃이 새 차를 사면 괜히 내 차가 초라해 보이죠. 그 마음을 정약용은 이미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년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람은 남의 풍요를 보면 자신의 결핍부터 헤아린다. 맹자도 같은 말을 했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마음은 스스로를 해치는 칼이다. 이 말이 참 깊습니다. 왜냐하면 시기는 결코 남을 향한 감정이 아니라 결국 나를 괴롭히는 불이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이 젊을 때는 당대 최고의 학자였습니다. 벼슬이 높고 명성이 자자했죠. 하지만 유배를 당한 뒤 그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가 머물던 강진의 초가집엔 누추한 옷, 헌 책상, 그리고 소박한 밥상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그는 평생의 행복을 찾았습니다. 그를 찾아온 제자들이 물었죠. 선생님, 어찌 이런 가난을 견디십니까? 정약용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가진 게 적어 자유롭고 잃을 게 없어 평온하다. 이 말 한 줄이 그의 철학 전부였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으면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시기와 비교의 마음은 끝이 없습니다. 오늘은 친구의 집이 부러운데 내일은 누군가의 건강이 부럽고 그 다음엔 자식의 직업, 손주의 학교. 이 마음엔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덜 가진 삶보다 덜 비교하는 삶을 선택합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한 부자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 부자는 농사를 잘 지어 넉넉한 삶을 살았지만 늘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이웃들이 자신을 시기한다고 잠도 제대로 못 잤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정약용은 조용히 차를 따라주며 말했습니다. 당신의 근심은 돈이 아니라 드러냄에서 온다. 그 순간 그 부자는 울었다고 합니다. 그 뒤로 그는 자신의 재산을 감추고 검소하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불안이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남의 눈은 결국 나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행복은 내가 얼마나 가졌는가가 아니라 비교를 멈춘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강진의 초가집에서 정약용은 하루 종일 글을 쓰고 저녁이면 제자들과 밥을 나눴습니다. 누추했지만 웃음이 많았죠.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하루에 세 끼를 먹고 책을 읽고 마음이 고요하면 그것이 부자의 삶이다. 나이가 들수록 이 말이 더 크게 와닿습니다. 돈이 많아도 비교하면 불행하고 조금 부족해도 감사하면 풍족합니다. 시기와 비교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보여주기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를 포장하는 순간 그 포장만큼의 피로가 따라옵니다. 정약용은 평생 검소하게 살았지만 그의 마음은 누구보다 부유했습니다. 그는 가진 걸 감춘 것이 아니라 욕심을 다스린 것이었죠. 시기받지 않으려면 비교하지 말고 비교당하지 않으려면 드러내지 마세요. 그게 바로 정약용이 말한 지혜입니다. 가진 것을 자랑하는 순간 그것은 내 약점이 된다. 노후의 평안은 재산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입니다. 덜 비교하고 덜 드러내면 더 단단해집니다. 남의 시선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인생의 주인이 됩니다. 이 부. 마음의 평온을 지키는 법. 사람의 마음은 가난할 때보다 풍요로울 때 더 흔들립니다. 없을 때는 단순했는데 조금 생기면 불안해집니다. 이걸 지켜야 하나, 더 모아야 하나? 생각이 많아지죠. 정약용은 그런 인간의 마음을 아주 현실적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불안은 가진 자의 그림자다. 가진 것이 많을수록 지킬 것이 많아지고 지킬 것이 많아질수록 평온은 멀어집니다. 노자도 같은 말을 했습니다. 족한 줄 아는 자가 부유하다. 더 가지려는 욕심을 멈출 줄 아는 것, 그게 마음의 평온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정약용은 유배 시절 하루하루 농사짓고 책을 베끼며 살았습니다. 그 시절을 회상하며 이렇게 썼습니다. 비록 밥은 거칠고 옷은 낡았으나 마음은 하루하루 맑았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가난이 괴로운 게 아니라 불안이 괴로운 것이다. 오늘날 우리도 비슷합니다. 통장 잔고가 늘어나도 평온은 그만큼 늘어나지 않습니다. 잠 못 이루는 이유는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잃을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약용은 감추는 지혜를 선택했습니다. 그는 재산이 조금 생겨도 절대 티를 내지 않았습니다. 남이 나를 불쌍히 여겨도 좋다. 그 불쌍함 속에 평온이 있다. 그는 세상이 주는 평가보다 마음이 주는 평화를 택했습니다. 누군가는 물었습니다. 선생님, 왜 그렇게 검소하게 사십니까? 정약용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검소함은 내 마음을 지키는 울타리요, 사치란 내 마음을 흔드는 바람이다. 이 말이 요즘처럼 과시가 일상이 된 시대엔 더 크게 울립니다. 누구는 명품을 보여주고 누구는 집을 자랑합니다. 그럴수록 마음은 조용히 무너져갑니다. 비교와 욕심이 평온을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오히려 자유로웠습니다. 지켜야 할 것도 보여줄 것도 없었으니까요. 그는 매일 새벽 글을 쓰고 해질 무렵엔 조용히 차를 마셨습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남이 나를 잊어도 괜찮다. 나는 나를 기억하니 충분하다. 그 문장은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평온이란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게 아닙니다. 내가 멈출 때 찾아옵니다. 더 가져야 한다는 마음이 조용히 멈추는 그 순간 비로소 인생은 고요해집니다. 시니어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더 쌓는 삶이 아니라 덜어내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덜 걱정하고 덜 소유하고 덜 보여주면 오히려 마음은 더 단단해집니다. 정약용은 평생을 통해 그 단순한 진리를 전했습니다. 가난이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분주함이 문제라고요. 그래서 그는 숨는 삶을 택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누추하지 않은 삶. 남이 뭐라 하든 그는 자기 안의 평화를 지켰습니다. 우리 인생도 결국 그와 같습니다. 불안에서 벗어나려면 갖는 법보다 내려놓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노년의 평화는 새 집도 통장도 명예도 아닙니다. 그건 잠깐의 안심일 뿐입니다. 진짜 평온은 내 마음이 지금 충분하다 고 말할 때 찾아옵니다. 정약용은 마지막까지 초라한 옷을 입고 그 옷에 묵향을 묻히며 살았습니다. 그 모습이 바로 평온을 얻은 사람의 얼굴이었습니다. 삼 부. 관계 속에서 진심을 가려내는 법. 사람이 나이를 먹을수록 관계는 줄어들어야 하는데 오히려 복잡해집니다. 젊을 땐 사람 많을수록 좋다고 믿었지만 나이 들어보니 알게 됩니다. 많을수록 시끄럽고 얕을수록 마음이 허하다는 것을. 정약용도 똑같았습니다. 그는 젊을 때 수많은 벗이 있었습니다.
벼슬을 하고 권세를 누리던 시절엔 늘 사람들이 그의 곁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배를 가는 순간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다고 합니다. 사람은 바람 앞에 등불과 같아 이익이 꺼지면 정 또한 사라진다. 순자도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이익이 앞서면 의가 무너진다. 이 말은 지금 우리의 인간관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다가올 때 그의 눈빛 안에 이익이 보인다면 그는 결코 오래 남지 않습니다. 진심은 이익보다 깊은 곳에 있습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오직 몇 사람만을 남겼습니다. 그들은 그가 벼슬을 잃어도 가난해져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편지를 보내고 책을 전하고 그의 고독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는 그들을 두고 이렇게 썼습니다. 가난한 때에 벗은 인생의 보배다. 그는 그 이후로 누가 찾아와도 함부로 마음을 주지 않았습니다. 겉으론 공손했지만 속으로는 한 가지를 먼저 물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나 없이도 나를 기억할까? 이 기준이 정약용의 인간관계 원칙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 갑자기 친한 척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형님, 같이 투자합시다. 아버님, 이거 좋은 일입니다. 처음엔 호혜 같지만 결국 목적이 드러나죠. 시니어 시청자분들도 아실 겁니다. 돈을 빌려가면 연락이 끊기고 도움을 줬던 사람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이런 일을 겪고 나면 우리는 배웁니다. 진짜 관계는 많을 필요가 없다는 걸요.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벗은 많은 듯하나 그중 하나라도 진실한 자가 있으면 족하다. 그래서 그는 평생 적은 관계를 택했습니다. 외로움보다 피로가 더 무섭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벗에게 이렇게 쓴 적도 있습니다. 벼슬이 높을 때는 함께하던 자들이 내가 유배되자 흔적도 없더라. 그때 알았다. 벗은 때가 아니라 마음으로 남는 것임을. 이 한 문장이 지금까지도 사람들의 가슴을 울립니다. 나이 들어서 남는 사람은 축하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조용히 걱정해주는 사람입니다. 화려한 자리에선 수많은 얼굴이 있지만 병든 날, 힘든 날 옆에 있는 사람은 단 두세 명뿐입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줄이는 용기를 가집니다. 함께 밥 먹는 사람보다 함께 침묵할 수 있는 사람을 남기는 것이죠. 정약용은 말년에 오직 몇 명의 벗과만 왕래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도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내 집이 가난하니 찾아와도 대접할 게 없네. 그래도 오려거든 마음만 가지고 오게. 그 말 속엔 인간관계의 본질이 있습니다. 진심은 물건이 아니라 시간과 마음으로 드러납니다.
누군가 당신 곁에 남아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그냥 잘 계시죠? 한마디 묻는다면 그 사람은 이미 인연 중의 인연입니다. 시니어의 삶에서 진짜 평온은 고요한 관계 속에 있습니다. 돈을 숨기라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진심을 시험받지 않게 지키라는 뜻입니다. 정약용이 유배지에서 깨달은 것도 바로 그거였습니다. 가난한 척하라. 그러면 진심이 보인다. 드러내면 사람은 모이고 감추면 마음이 남는다. 우리의 노년에도 이 지혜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익으로 엮인 인연은 세월이 갈수록 멀어지고 마음으로 이어진 인연은 세월이 갈수록 깊어집니다. 진짜 관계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그 인생은 이미 부자입니다. 사부, 자녀에게 물려줄 진짜 유산. 부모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세상을 떠난 뒤 아이들이 괜찮게 살 수 있을까? 그래서 평생 벌고 아끼고 조금이라도 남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이 질문 앞에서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돈을 남기면 다툼이 생기고 가르침을 남기면 평화가 생긴다. 정약용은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것을 진정한 사랑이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부모의 유산은 돈이 아니라 마음이다. 공자도 같은 뜻을 전했습니다. 가르침은 재산보다 귀하다. 이 말은 두 천년이 지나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정약용에게는 아들이 셋 있었습니다. 그는 유배 중에도 자식들에게 편지를 자주 썼습니다. 그 편지에는 늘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검소하게 살아라. 남의 도움을 받지 말고 스스로의 밥을 지어 먹어라. 그의 자녀들은 아버지의 가난한 삶을 보며 자랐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부끄러움을 배운 것이 아니라 존엄을 배웠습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자신이 직접 손으로 밥을 지었습니다. 제자들이 대신하려 하면 늘 손을 내저었습니다. 내 입에 들어갈 것은 내 손으로 만들어야 한다. 그 모습을 본 아들들이 평생 그 말을 잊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는 자식에게 물려줄 재산은 없었지만 그 대신 살아가는 법을 남겼습니다. 세월이 지나 그 아들들은 각자의 길에서 자립했습니다. 누구도 아버지의 재산을 탓하지 않았고 모두 스스로 일어섰습니다. 그게 바로 정약용이 말한 진짜 유산이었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비슷한 고민이 있습니다. 많은 부모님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힘들게 벌었는데 자식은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지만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자식이 편하면 부모의 마음은 고요하나 그들의 삶은 나약해진다.
우리는 자식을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너무 많은 걸 대신해 주려 합니다. 공부도 결혼도 집도 돈도. 하지만 그렇게 키운 자식일수록 어느 순간 자신이 없어집니다. 정약용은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부모의 그늘은 달콤하나 그늘에 오래 있으면 햇빛을 모른다. 자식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한 걸음 물러서는 용기, 그것이 부모의 마지막 사랑입니다. 그는 실제로 자식들에게 없는 척하며 살았습니다. 유배가 끝나고 돌아온 뒤에도 그는 넉넉한 사람이라는 소문을 끝내 부정했습니다. 그 덕분에 자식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삶을 개척했습니다. 어느 날 제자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재산을 감추면 자식들이 불쌍하지 않습니까? 정약용은 잠시 침묵하다 말했습니다. 오늘 불쌍한 아이가 내일 강해진다. 그 한마디에 그의 철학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진짜 유산은 돈이 아닙니다. 돈은 사라지지만 마음의 힘은 남습니다. 돈은 나눌수록 줄지만 가르침은 나눌수록 커집니다. 지금 세대의 부모님들 중에는 자식에게 해줄 게 없다고 죄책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그 마음을 이렇게 위로합니다. 지식이 없으면 근면을 가르치고 돈이 없으면 절제를 가르치라. 그것이 참된 유산이다. 자식이 자립하면 부모의 마음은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지켜봐주는 사랑, 그게 가장 큰 재산입니다. 정약용의 말처럼 가난하게 보여도 괜찮습니다. 그 가난 속에 아이들은 근본을 배웁니다. 지금의 풍요보다 미래의 단단함을 남기는 것, 그게 진짜 부모의 역할입니다. 우리가 자식에게 남겨야 할 것은 통장이 아니라 살아가는 품격입니다. 그 품격이야말로 세월이 흘러도 잃지 않는 최고의 유산입니다. 오 부. 평온한 노년을 위해 감춰야 하는 이유. 사람은 젊을 땐 가진 걸 드러내며 삽니다. 능력을 보이고 싶고 인정받고 싶으니까요. 하지만 나이 들면 그 모든 게 짐이 됩니다. 보여주기 위해 쌓은 것들이 이제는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정약용은 말년에 그 짐을 하나씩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용한 노년이 부유한 삶이다. 이 한 문장은 그의 생애의 마지막 철학이었습니다. 유배가 끝난 뒤에도 정약용은 화려하게 살지 않았습니다. 벼슬길로 돌아가라는 권유가 많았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제는 이름보다 평화를 택하겠다. 그는 남은 생을 작은 집에서 제자들과 지냈습니다. 책을 베끼고 나무를 가꾸고 조용히 차를 마셨습니다. 겉보기엔 아무것도 없는 사람 같았지만 그 마음은 누구보다 부유했습니다. 그의 삶을 지켜본 사람들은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 큰 명성을 왜 감추십니까? 그러자 정약용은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명성은 그림자와 같다. 밝을수록 더 멀리 달아난다. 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보여주면 사람들이 몰려들고 몰려들면 평온이 깨진다는 것을. 노년의 평화는 고요 속에서 자랍니다. 남이 나를 모르면 그때 비로소 내 마음이 쉬어갑니다. 정약용은 매일 새벽 마당의 대나무를 바라보며 글을 썼습니다. 그는 이렇게 남겼습니다. 속이 비어 있으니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의 노년은 그렇게 단단했습니다. 우리도 나이 들면 알게 됩니다. 가진 걸 자랑할수록 주변이 시끄러워진다는 걸요. 돈 얘기, 집 얘기, 자식 자랑. 잠깐은 뿌듯하지만 남는 건 피로뿐입니다. 나이 들어서 가장 두려운 건 가난이 아니라 번잡함입니다. 전화가 많고 부탁이 많고 관계가 많으면 마음이 지쳐버립니다. 그래서 정약용은 감추는 삶을 택했습니다. 감추면 사람들은 떠나지만 평화는 남습니다. 그는 그것이 진짜 부라고 했습니다. 시니어분들도 느끼실 겁니다. 조용한 하루가 가장 행복하다는 걸요. 아무도 찾지 않아도 괜찮고 아무 일 없는 날이 가장 감사한 날이 됩니다. 정약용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세상의 평가에 마음을 흔들지 않았습니다. 벼슬이 없어도 명예가 없어도 그는 스스로를 존중했습니다. 그는 글 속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평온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욕심을 비우면 곁에 있다. 그 한 줄이 수백 권의 책보다 깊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배움으로 살았지만 마지막엔 배움조차 놓았습니다. 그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더 배우려 하지 말고 그저 고요히 살아라. 그 고요함이 정약용이 찾은 마지막 행복이었습니다. 나이 들면 사람은 단순해집니다. 좋은 밥 한 끼, 따뜻한 차 한 잔, 그리고 마음이 평온한 하루. 그게 인생의 결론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평온은 가진다고 생기지 않습니다. 감출 때 비로소 피어납니다. 정약용은 자신의 노년을 숨기듯 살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잊어도 그는 그것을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잊혀지는 것은 슬픔이 아니라 쉼이다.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우리가 감춰야 하는 건 돈이 아니라 소란입니다. 감춰야 하는 건 명예가 아니라 욕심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길목에서 평화를 지키는 법은 단 하나입니다. 보여주지 말고 드러내지 말고 조용히 자신을 지키는 것. 그게 바로 정약용이 전한 노년의 지혜입니다. 가난해도 조용해도 평온하면 그 인생은 이미 부자입니다. 인생을 오래 걸어오다 보면 참 많은 걸 알게 됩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남는 건 지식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입니다.
우리는 젊을 땐 남보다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비교하고 경쟁하고 스스로를 괴롭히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어 돌아보면 그 모든 게 다 헛된 바람이었음을 압니다. 이제는 보여주는 인생보다 지키는 인생이 더 중요합니다. 시기와 비교에서 벗어나고 욕심과 불안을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평온이 찾아옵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조용한 노년이 부유한 삶이다. 그의 말처럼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라 마음이 고요해서 행복한 겁니다. 젊을 땐 남이 부러웠고 중년엔 걱정이 많았지만 이제는 고요함 속에서 참된 부유를 배울 때입니다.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 가족이 웃는 얼굴, 오늘 하루의 밥 한 끼, 그게 다 복입니다. 누구와 비교하지 않아도 되고 과거를 후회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오늘 하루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인생의 마지막 지혜입니다. 이제는 덜 말하고 덜 걱정하며 사세요. 무엇을 잃었다고 한탄하지 말고 남은 시간 안에서 조용히 자신을 돌보세요. 세상은 여전히 시끄럽지만 당신의 마음만은 고요하고 따뜻할 수 있습니다. 그 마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 따뜻한 한마디 한마디가 별빛 철학을 밝히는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당신 곁에서 조용히 함께하겠습니다. 별빛 철학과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